아니, 돌리고 치세요?
아, 그럼요.
그렇게 잘 치신다 그러면서?
아유, 룰이 돌리는 거니까.
야, 진짜 야박하다.
룰이 돌리는 거니까.
저도 돌릴게요, 이제.
사, 예! <laughs> 너희 이 새끼 일로 와. <laughs> 너 일로 와봐. 언니, 언니를 힘들게 하고 있어. 일로 와.
괜찮아 언니 괜찮아.
괜찮아?
어 괜찮아.
<laughs> 언니.
어?
어? 어허?
닉네임 지금 다시 못 바꿔요?
네.
<laughs> 들어가지? 오!
야, 캐리를 너무 많이 갔다. 그래.
안 약해. 아이씨.
아. 잘했다.
어. 시작, 시작.
아, 이럴 때 제가 한번 이렇게 해드려야죠.
아, 빨리 해, 빨리.
아니, 술 취하신 거 아니냐고요.
트고 가라.
어, 들어갔다.
들어갔어요? 안 들어갔는데? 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
빠졌, 빠졌어. 나이스, 나이스 빠짐.
원 안에 들어갔다고요, 원 안.
육공이야.
나이스.
오!
들어가. 아니야, 안 돼, 안 돼.
나이스, 겁나 세. <clears throat> 겁나 세.
나이스!
육공, 육공.
언니 고마워요.
아.